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어떤 분의 아들이 금요일에 태어났답니다. 근데 아들의 이름은 아프리카 가나 말로 코피라고 그렇게 이름을 지었는데요. 금요일에 태어난 사내 아이라는 그런 뜻이랍니다. 이 부부는 그 이름을 가진 자기 친구이고 외아들을 잃어버린 한 목사님의 이름을 따라서 지었답니다. 그 목사님은 자기 이름을 가진 친구의 아들 코피를 위해서 쉬지 않고 기도를 한다고 합니다. 이 부부에게는 큰 영광이었습니다. 뒤에 숨겨진 얘기를 모르면 이름에 담긴 그 중요한 뜻을 놓치기가 쉬워요. 누가복음 삼 장에서는 우리가 요셉의 조상 가운데 있는 한 이름에 관한 놀라운 세부 사항을 발견합니다. 족보에 보면은 요셉의 가계에 아담까지, 아니 하나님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. 삼십일 절에 보면요, 그 위는 나단이요, 그 위는 다윗이요, 이런 말이 있어요. 나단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아주 흥미롭습니다. 역대상 삼 장 오 절에서 우리는 나단이 밧세바에게서 태어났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. 다윗이 밧세바의 아들은 나단이라고 이름 지은 것이 우연의 일치일까요? 그 배경 이야기를 여러분 한번 기억하십시오. 밧세바는 절대로 다윗의 아내가 되어서는 안 된 그, 그런 여자였습니다. 그런데 선지자였던 다른 나단은 왕이 밧세바를 빼앗고 그녀의 남편을 살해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의 권력을 남용한 것에 대해서 용감하게 맞서서 책망을 한 선지자였습니다. 다윗은 선지자의 직설적인 질책을 받아들이고 자기의 끔찍한 범죄를 회개했습니다.
시간이 지나서 회복되면서 다윗은 자기 아들의 이름을 그 선지자 나단이라고 이름을 붙였던 것이에요. 다윗이 밧세바의 아들이었으면 그 나단이 닷 밧세바의 아들이죠. 예수님의 그 이 땅의 아버지인 요셉의 조상 중 하나가 되었다는 것이 아주 적절하지 않습니까? 성경에서 우리는 잘 익히지, 읽히지 않는 족보에 있는 그 모한 이름 속에서조차도 모든 것에 얽혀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발견합니다. 하나님의 은혜는 어디에나 있습니다. 살아오면서 여러분은 어떤 이외의 곳에서 하나님의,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난 것을 경험하셨습니까? 하나님의 위대한 얘기에 초점을 맞는 것이, 초점을 맞춰보는 것이 어떻게 그 얘기에서 은혜를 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? 사랑하는 하나님, 우리가 보는 곳에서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찾을 수 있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. 아멘.